매그니피센트 세븐이 뭐길래? 미국 주식 감 잡기. 매그니피센트 세븐, 즉 엠세븐은 미국 증시를 이끄는 일곱 개의 초대형 기술 기업을 말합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테슬라. 이 일곱 개 기업은 에이아이, 클라우드, 전기차, 온라인 광고 등 미국 성장 산업의 중심에 서 있는 기업들이죠. 그렇다면 왜 이들이 중요한 걸까요? 첫째, 미국 증시 상승의 절반 이상을 이 일곱 개 기업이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이들은 에이아이 경쟁의 중심에 있는 기업들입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아이와 반도체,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의 에이아이 플랫폼, 메타의 에이아이와 브이알, 테슬라의 자율주행, 시장의 미래 성장 스토리가 모두 이들 안에 있습니다. 셋째, ETF 자금이 들어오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이 일곱 개 종목에 돈이 자동으로 더 많이 흘러가기 때문에 그 기업들의 영향력이 더 커집니다. 즉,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미국 증시의 힘도 그리고 위험도 동시에 집중된 그룹이기도 합니다. 이제 감 잡히시죠? 구독하고 매일 빠르게 미국 주식 감 잡으세요. 이 콘텐츠는 투자 권유가 아닌 참고용 분석입니다.